동해항 인근 주민들이 수십 년간 먼지공해에 시달리고 있다며 항의 집회를 열고 조속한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남북 협력시대 동해안의 발전 전략을 찾기 위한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에너지 확보 방안 등 다양한 전략이 제시됐습니다. 강릉 옥계농협 노동조합이 업무상 횡령 혐의로 고발된 조합장의 퇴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조합장은 모함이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휴대폰 영상 채팅을 통해 음란 행위를 유도하고 영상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해 오십오억 원을 갈취한 일당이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동해항 인근 주민들이 먼지 공해에 항의해 오늘 집회를 열었습니다.
피해가 수십 년간 이어지고 있는데도 개선되는 건 찔끔찔끔이라며 확실하고 조속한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유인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해항에서 가까운 곳에 사는 주민들이 항만 입구에 모여 집회를 갖습니다. 동해항을 통해 수송하는 먼지나는 화물 때문에 피해가 극심하다고 항의하는 겁니다. 집집마다 창틀을 닦은 시커먼 휴지를 들고 나와 수북하게 쌓아놓고 눈으로 확인시켰습니다.
사진 찍은 거 봤잖아요. 완전히 떡이에요. 그러니까 한 삼, 사일에 한 번씩 안 닦으면 안 돼요. 물 뿌려가 닦아야 돼요.
창틀을.
예.
주민들은 항만 당국이 먼지공해를 줄이겠다고 누누이 약속했지만 크게 달라진 건 없다며 더 이상 믿지 못하겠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북평산업단지에 대규모 화력발전소가 들어서면서 상황이 더 나빠졌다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흥분한 주민들은 잠시 항만으로 들어가는 화물차의 통행을 저지하기도 했지만 관계자들의 설득으로 금세 풀었습니다.
운송을 하게 되면은 차량이 노면에 덜컹거려서 연탄가루가 말도 못하게 지금 현재 날고 있으니 운행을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동해지방해양수산청은 동해항과 묵호항의 환경 개선을 위해 지난해부터 육 개년 계획으로 육백오십팔억 원이 들어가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석탄부두 옥내화 등 굵직한 사업은 아직 시작도 안 한 상태라 주민들의 체감도는 낮은 상황입니다. MBC 뉴스 유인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북 협력 시대를 맞아 동해안의 발전 전략을 찾기 위한 국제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러시아와 북한을 통한 에너지 확보 방안과 동해안 해조자원 교류 등 다양한 세부 전략이 제시됐습니다. 김인성 기자입니다.
남북협력시대 동해안권의 전략은 어떤 변화가 필요할까? 강원 동해안은 북극 항로의 출발지이자 동해 북부선의 연결 통로로 사상 유례없는 변화가 오게 됩니다.
북극 항로로 출발하는 어, 동해바다가 있는 중심 기지가 될 것이고 나진까지 그리고 하산을 통해서 시베리아 횡단 열차로 통과하게 됩니다. 강원도 동해안 일대가 교통물류의 중심지가 되고.
동해선 철도와 광역 동해안권 벨트 구축의 의미, 동해안 미래 해양자원의 활용, 남북한과 러시아를 연결하는 에너지 확보 전략에 대한 세미나가 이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남북관계가 개선되면 에너지 전략에 큰 변화가 예상되고 동해안은 천연가스 물량 확보의 전진기지로 크게 부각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삼척 지역에 이미 엘엔지 인수기지가 있기 때문에 이것과 연계한다라면 그 남, 북한을 통과하는 남북러 천연가스 파이프라인의 종착지가 삼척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강원도는 이번 심포지엄에서 나온 여러 가지 전략과 제언들을 금강산 관광 재개나 평화특별자치도, 경제통일특구 등 다양한 남북협력 정책에 활용할 방침입니다.
강원도가 크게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올 걸로 보여지고 오늘 심포지엄도 그런 연장선상에서 그런 논의가 이루어지고 그런 결과를 우리 도정과 그리고 시책에 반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제삼 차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각계 전문가들이 모여 논의한 강원도의 발전 전략이 앞으로 어떻게 활용될지 관심입니다. 남북 협력의 전기를 맞아 동해안 시대를 준비하는 강원도의 행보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
요즘 강릉 옥계농협이 조합장 비위 문제로 시끄럽습니다.
노동조합은 농협돈을 쌈짓돈 마냥 썼다며 조합장의 퇴진을 요구하고 있고 조합장은 터무니없는 모함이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황병춘 기자입니다.
옥계농협 노동조합원들이 옥계장터에서 출근길 피켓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업무상 횡령 혐의로 검찰에 고발된 조합장의 퇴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노조에서는 김모 조합장이 업무 추진비를 용도에 맞지 않게 또 예산을 초과했었다고 주장합니다. 친지들의 식사 비용을 업무상 비용으로 처리하고 협찬금을 명목으로 돈을 챙기고 개인 차량 수리에도 사무실 비용을 쓰는 등 조합돈을 쌈짓돈 마냥 유용했다고 주장합니다.
옥계농협을 사금고처럼 이용하는 사실을 파악을 해서 더 이상 이 조합장과 전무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면 옥계농협 경영 정상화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인지를 하고.
반면 김 조합장은 노조의 주장이 터무니없다고 해명합니다. 간담회나 영업활동을 위한 정당한 지출이고 예산 항목을 조정했을 뿐 횡령, 배임 등 불법은 없었다고 주장합니다. 이와 관련해 농협중앙회 강원지부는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감사에 들어가 조합장 비위에 관한 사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지역사회도 조합장을 비판하거나 두둔하는 세력으로 갈라지는 등 술렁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황병춘입니다.
휴대폰 영상 채팅을 통해 음란 행위를 유도한 뒤 영상을 유포하겠다고 협박해 돈을 뜯어낸 일당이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피해자 삼천칠백여 명에게 뜯어낸 금액은 오십오억 원에 이릅니다. 백승호 기자입니다.
이른바 몸캠 피싱 사기 일당과 피해자가 주고받은 메시지입니다. 통장과 에스엔에스 계정 모두 자기 명의가 아니라며 신고해도 잡히지 않는다고 협박합니다. 사기범 일당은 휴대폰 영상 채팅으로 음란 행위를 하자고 꼬드긴 뒤 영상을 녹화해 피해자 가족 등에게 전송했습니다. 수백만 원을 받고도 더 많은 돈을 요구했고 요구에 응하지 않으면 영상을 유포했습니다.
경찰에 바로 신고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돈을 보낸 이후에도 그 피해자의 그 피해 영상을 그 주변 지인들에게 유포한다든가 이런 사례가 왕왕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강원지방경찰청은 몸캠 피싱과 조건만남 사기 일당 서른 명을 검거해 돈을 빼돌린 스물여섯 살 A씨 등 여섯 명을 구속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들이 올해 초부터 유월까지 피해자 삼천칠백 명에게 뜯어낸 돈은 오십오억 원에 이릅니다. 사기범 일당은 남성들에게 악성 코드가 숨겨진 애플리케이션을 깔도록 한 뒤 야한 사진과 동영상을 빼내 피해자를 협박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 보내오는 알 수 없는 어플 같은 경우를 설치하지 않는 것이 가장 최선의 예방법입니다.
경찰은 중국 등 해외에서 직접 화상 채팅과 전화 등을 한 일당을 추적하는 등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백소입니다.
성추행 혐의를 받고 있는 가톨릭 관동대 모 대학원장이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강릉경찰서는 동료 여교수를 성추행한 혐의로 고발된 가톨릭 관동대학교 모 대학원장에 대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모 대학원장은 지난 오월 학과 회식 자리에서 동료 여교수에게 불필요한 신체 접촉을 한 혐의로 고소를 당해 경찰 조사를 받아왔습니다. 강원도 동해안권 상생발전협의회는 오늘 강릉시청에서 이천십팔 년도 제일 차 정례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정례회는 민선 칠 기 동해안 여섯 개 시군 단체장이 참석해 심규원 동해시장을 협의회장에 선출했습니다. 동해안권 상생발전협의회는 지난 이천십육 년 창립돼 관광 마케팅 공동수립과 해안 침식 공동대응, 철도와 국도 등 교통망 확충 등의 현안 과제에 공동 대응하고 있습니다.
삼척시가 국토교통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선정된 성내지구 읍성도시 사업의 선도사업 두 건을 올해부터 추진하고 있습니다. 삼척시는 사업 선정에 앞서 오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죽서루와 연계한 읍성 성곽 이미지 사업을 시작해 성곽길과 관문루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한전과 각각 오억 원의 사업비를 분담해 성내지구 대학로의 전선 지중화 사업을 위한 설계 용역에 들어갔습니다. 삼척시는 성내지구의 국비를 포함해 백육십이억 원을 들여 청년 창업 문화가 복합된 문화예술거리를 조성합니다.
강원경제인연합회가 동해 북부선 철도 조기 건설을 위한 국회의 적극적인 협력을 촉구했습니다. 강원경제인연합회는 북한을 거쳐 유럽까지 이어지는 철도를 통해 육상 운송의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동해선 철도의 완전한 건설이 조속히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연합회는 또 단선으로 건설해 디젤 기관차를 운행할 예정인 포항 삼척 간 동해 중부선을 복선과 전철로 바꿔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음주 교통사고를 낸 강원에프씨 함성민 선수에 대한 징계 조치가 결정됐습니다. 한국 프로축구연맹은 상벌위원회를 열어 지난달 이십일 강릉에서 술을 마시고 차를 몰다 사고를 낸 함성민 선수에게 출장 정지 열 경기, 제재금 팔백만 원의 징계를 부과했습니다. 연맹은 사고 이후 K리그 공식 경기 육십 일 출장 정지를 임시 조치한 뒤 본 징계를 의결했습니다. 강릉시가 이천십팔 년 강원도 지방세외 수입 우수 사례 발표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강릉시 홍제동 이장복 주무관은 징수관리 효율화 분야에서 폐차장 입고 차량 전수조사를 통한 체납관리 효율화를 발표해 최우수상에 선정됐습니다. 폐차장 입고 차량을 전수조사해 실체가 없는 차량의 압류를 해제하고 대체 압류나 결손 처분을 하도록 했습니다. 이번 발표대회는 어제와 오늘 이틀에 걸쳐 강릉시 옥계면 호텔 탑스텐에서 열렸습니다.
최근 사 년간 도내 국립공원의 첫 단풍이 평년보다 빨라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에 따르면 설악산 첫 단풍은 지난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칠일에서 이천십사 년 이십육일, 이천십오 년 이십삼일, 이천십육 년 이십육일, 지난해 구월 이십이일로 하루에서 닷새 빨라졌습니다. 오대산과 치악산도 평년 시월 초보다 하루에서 엿새까지 빨라졌습니다. 한편 평년 단풍 절정 시기는 오대산이 시월 십육일로 가장 빨랐고 설악산 시월 십팔일, 치악산 시월 이십일일로 나타났습니다. 양양군이 해안 생태탐방로 개설을 추진 중인 수산항에서 동호리 입구까지 군 작전성 검토가 끝나 사업 추진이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가장 먼저 탐방로 사업이 추진되는 수산항 요트마리나에서 동호리까지 일 점 사팔 킬로미터 구간에는 해안 경계 초소를 경관형으로 신축하고 경계 철책을 대체하는 감시 카메라와 엘이디 경관 등이 신설됩니다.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